최근 여러 영업자들이 한 공간에 모여 주방을 함께 나눠서 사용하는 공유 주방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임대료와 시설비 등 초기 창업 비용도 크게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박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점심시간이 다가오자 배달 주문이 접수되고 업주는 음식을 준비하느라 분주합니다. 스테이크 전문점에서는 고기를 양념해 구워내고 바로 옆 샌드위치 가게에서는 빵에 소스를 바르고 야채를 올려 먹기 좋게 포장합니다. 주방마다 다양한 음식이 만들어지고 있는 이곳은 중소벤처기업부 공모사업의 일환으로 조성된 공유주방, 제천 모아키친입니다. 조리시설과 도구 등을 지원하고 2년간 임대료를 면제해줘 종잣돈이 없는 신규 창업자에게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원 사업이다 보니까 임대료 지원도 해주세요, 2년 동안. 그리고 이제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이제 고객 유치할 수 있게 많이 도움을 받는 편이에요.
현재 6개 업체가 입점해 영업과 관련한 전반적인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호텔에 계신 분이 직접 오셔서 육수 끓이는 법서부터 메뉴 구성까지 전부 다 자세하게 알려주셔서 참 수월하게 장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모아키친은 가게 안에서 식사할 수 있는 테이블은 따로 없지만 모두가 함께 쓰는 홀이 바로 앞에 있다는 게 타 지역 공유 주방과 차별화된 점입니다. 제천 특산 수제 맥주점도 입점해 배달뿐만 아니라 방문 손님도 끌어들이고 있고 지역 공공배달 앱인 배달모아와도 연계해 매출 상승도 견인하고 있습니다.
창업 의지나 열의는 있지만은 자본력이 부족하고 그런 분들을 저희들이 발굴을 해서 아주 정상 궤도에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쇠퇴한 원도심을 활성화하고자 시작한 공유주방 사업이 앞으로 어떤 효과를 가져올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CJB 박원입니다.